크다라 가정을 할게. 알았니? 이런 꼴로 되어 있다면 봐봐요. 이거 알파, 베타야. 알았지? 자, 옆에다가 색깔 볼펜 바꿔 추가 필기해봐. 됐습니까? 에프엑스가 다항함수인데 다항함수인데 괜찮니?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만약에 엑스 마이너스 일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n승이다 이렇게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괜찮아요? 이해됩니까? 근데 여기서 어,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n이 짝수일 때와 n이 홀수일 때, 삼보다 크거나 같은 홀수일 때에 따라서 접하는 모양이 달라요. 알겠어요? 접하는 모양이 다릅니다. 접하는 모양. 자, 짝수일 때 접하는 모양 무조건 이렇게 접합니다. 짝수일 때는 이렇게 접해요. 알겠습니까? 그런데 홀수일 때는 어떻게 접할까요? 이런 꼴로 접합니다. 물론 위아래 바뀌는 것도 있어. 알았지? 그러니까 거듭제곱에서 거듭제곱에서 짝수일 때는 이렇게 접한다. 알았니? 물론 이렇게 위로 갈 수도 있긴 하겠지. 이런 모양이고 홀수는 이렇게 접하는 거야. 알았지? 봐봐. 여기 지금 삼은 짝수야, 홀수야? 홀수잖아. 그리고 사 차 함수의 그래프는 최고차 양수일 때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겠죠. 그 얘를 그림 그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내려오다가 이렇게 접하고 내려오다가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렇다면 여기서 이렇게 접하는 거와 여기에서 요만큼의 극값이 있을 때 이게 몇 대 몇일까요? 삼 대 일. 이 비가 무조건 성립한다고, 모든 문제에 대해서. 증명하려면 엠엔을 두고 미분 때려서 내분점이다를 보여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이해돼요? 오케이. 그럼 여, 연습 한번 해볼게요. 저 삼 대 외우셔야 됩니다. 잘 나옵니다. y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의 네 제곱이라 나왔습니다. 몇 차 함수죠? 칠 차 함수입니다. 괜찮아요? 그러면 일. 인데 잘 봐. 니네 삼 차 함수 맞죠? 오 차 함수 맞죠?
칠 차 함수예요. 구조 알겠습니까? 이해돼요? 그런데 뭐 칠 차 함수니까 이렇게 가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올라가는데 세 번 접했으니까, 그치? 여기서 일 올라갈 때는 갔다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갔다가 이렇게 접하겠죠. 짝수일 때 접하는 모양, 홀수일 때 접하는 모양이에요. 알았냐? 이해돼요? 그런데 그렇다면 여기서 결론, 요 극값이 되도록 한 요 x값 있죠? 맞습니까? 몇 대 몇일까요? 삼 대 얼마? 사. 삼 대 사. 이게 일반화된 정리라고. 알았어? 그런데 여기까지 시험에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여기까지만 나온다. 이 그림이라. 알았죠? 그래서 삼 차, 사 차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 오케이? 카메라 꺼주세요. 좀 쉬었다가 문제풀이 가겠습니다.